견제와 균형입니다. 야권의 대표 선수로 나온 저 안철수로 힘을 모아주시기를 호소합니다.
예, 지방선거를 앞두고 각 당의 후보들 만나보고 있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의 서울시장 예비후보 박원순 시장은 며칠 전에 여러분 만나보셨고요. 오늘은 바른미래당으로 가겠습니다. 역시 서울시장 예비후보 안철수 인재영입위원장 연결을 해보죠. 아, 안철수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셨습니까?
예, 아, 박원순 예비후보한테 드렸던 것과 똑같은 질문을 첫 질문으로 드리겠습니다. 왜 서울시장에 안철수인가? 묻는다면?
예, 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서울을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음. 지난 칠 년간 정말 조그만 변화밖에는 없었고 제대로 된 큰 변화가 없어서 지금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도시, 교육 도시, 그리고 편리하고 안전한 스마트 도시 만들기 위해서고요.
예.
두 번째로는 지난 일 년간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그리고 또 지난 칠 년간 박원순 시장 시정에 대해서 견제와 경고가 필요하다. 그런 분들을 의사 표현할 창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야권 대표 선수로 나섰습니다.
어. 예, 견제. 그리고 서울을 스마트 도시로 만들기 위한. 근데 안철수 위원장 항상 선거 전에 고민을 좀 길게 하는 편이셨잖아요.
<laughs>
<laughs> 근데 이번에는 상당히 빠르게 결정하셨어요.
국가적인 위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선언한 다음에 또 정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
뭐 바로 며칠 후 어떤 일이 생길지도 모르는 지금 혼란의 와중이어서 어 제가 적절한 시기에 그 의사를 밝힌 걸로 생각합니다.
예. 음, 이, 근데 저는 이제 왜 제가 이 질문 드렸냐면, 사실 대선 후보까지 지냈던 분인데 서울시장 나왔다가 낙마하면 이건 정치적으로 상당히 큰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고민이 더 깊었어야 될 상황 아닌가. 그런 리스크에 대한 고민 안 하셨어요?
예, 저는 저를 선택해 주실 거라고 믿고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이유를 들자면 어, 당을 또 지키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지금 어, 바른미래당이 다당제를 구성하고 있는 중심 정당입니다.
음.
그런데 어, 자칫 소멸되면 다시 우리나라는 양당제 과거로 돌아가고 그러면 우리나라는 한치도 앞으로 나갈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당을 지키기 위해서도 나섰습니다.
음. 아. 사실은 이제 이 말씀 들으니까 그 생각이 더 드는데, 이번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정치판이 크게 재편될 거다. 결국은 다시 양당제로 갈 거다. 보수가 하나로 뭉칠 거고 뭐 이런 식의 시나리오들이 나오거든요. 그렇게 안 보세요?
예, 그, 그 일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막기 위해서.
지금 양당이 서로 반대만을 위한 반대를 하면서 한치도 앞으로 못 나가지 않습니까?
예, 예.
윈스턴 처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싸우면 미래가 사라져버린다고.
음흠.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과거 권력, 현재 권력이 서로 정권을 주고받으면서 싸우다 보니 대한민국이 한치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이걸 제대로 바로잡고 미래로 나가자는 게 바른미래당의 그 지향점입니다.
예. 다당제를 지지하는 분이라면 그럼 안철수 뽑아주십시오. 안철수가 이번에 돼야 다당제도 지킵니다. 뭐 이런 겁니까?
네, 그리고 또 견제와 균형이 필요합니다.
예.
지금 자칫하면 이제 이 정부가 이번에 승리하게 된다면 이천이십 년 총선 때까지는 폭주합니다. 어, 그걸 막고 균형을 잡기 위해서도 어, 꼭 제가 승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폭주한다는 표현을 지금 쓰셨어요. 어, 이, 이, 이번, 이번에 그러니까 야당이 힘을 제대로 못 쓰면 정부가 견제 없이 폭주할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제 최근에 나온 이 댓글 공작 사건을 보더라도 그 얼마나 폭주하고 있는 것이 그 민주주의를 훼손시키는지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 폭주하는 기관차 같다 이런 말씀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음, 자, 그럼 얘기가 나온 김에 사실 지금 이제 당선 가능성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거 잠깐 미뤄두고 그 얘기부터 좀 해보죠. 지금 현안에 대한 얘기. 아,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원 드루킹의 댓글 조작 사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한 목소리를 안철수 위원장이 내고 계시더라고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보고받았을 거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셨던데 이 사건의 본질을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시는 겁니까?
결국 민주당에서 그 사조직을 동원해서 여론 조작을 한 겁니다.
대선 당시에 여론 조작을 한 사건이다.
예. 이, 예를 들자면 오늘이 사일구입니다.
여론 조, 조작이라고 지금. 예. 예.
그 예전에 권위주의 그 군사정권에서는 어, 그 감금하고 고문해서 민주주의를 탄압했습니다.
음흠.
지금은 이런 댓글 공작 같은 그 언론 여론 조작을 통해서 지금은 민주주의를 탄압하고 있습니다. 이건 그 고문보다 더 지독한 그런 수법입니다.
아, 고문보다 더 지독한 수법이 여론 조작이고 그 여론 조작을 통해서 선거가 치러진 거 아니냐라는 지금 의심을 하신단 말씀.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뭐 민주당에서는 어, 본인들이 피해자다, 억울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래서도 저희들은 어, 그 억울함을, 민주당의 억울함을 풀어드리기 위해서라도 어, 특검으로 어, 제대로 수사하자, 지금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아하.
그런데 그걸 또 억울한 분이 어, 수사는 하지 않겠다고 하니 어, 이해가 안 갑니다.
아. 예, 아, 뭐 수사를 하지 않겠다는 건 아니고 민주당 제가 인터뷰했습니다만 검경이 수사를 해보고 제대로 털어보고 안 되면 그때 얘기하는 거지 왜 먼저 특검부터 얘기하냐 그러시던데요.
뭐 이미 지금 어, 경찰이나 검찰은 믿을 수 없다는 게 이미 다 밝혀져 있습니다.
믿을 수 없다.
지난 이십 일 정도를 경찰에서도 뭐 제대로 그 조사하지 않고 계속 쉬쉬하고 뭐 검찰은 경찰에다가 떠밀고 있습니다.
음흠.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특검 필요성. 근데 지금 앞에서 여론 조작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여론 조작이 있었을 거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뭐 김경수 의원이나 민주당 측의 답변은 뭐냐면, 아니 대선 치러보셔서 아시겠지만 선거 때는 여러 자발적 지지 모임들이 돕겠다고 나선다. 돕겠다고 나서서 선풀 운동, 그러니까 좋은 댓글 달기 운동 이런 거 하는 거를 막지는 않지 않느냐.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 거기에 대해 보상을 준다거나 보상을 약속했으면 모르지만 그런 거 한 적이 없는데 이게 어떻게 여론 조작이 되느냐 이런 건데요.
이게 선, 선풀 운동이 아니고 이제 악풀이죠, 지금은. 그리고 또 그 여러 가지 증거들이 나오는 것들을 보면 어, 결국은 어, 이 사조직이라는 것이 어, 당과 굉장히 밀착돼 있다는 여러 가지 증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예를 들자면 어, 거기만 이제 특정해서 어, 고소를 취하하도록 당에서 미리 움직인 것이라든지, 또는 김경수 의원이 그 모르는 사람, 일반적인 시민 지지자 같으면 어떻게 그렇게 바쁜 사람이 어, 권력의 실세 중에 실세가 뭐 다섯 번, 여섯 번씩 직접 멀리까지 찾아가서 만났겠습니까?
드루킹을 어떻게 이렇게 만났겠느냐. 그냥 자발적 지지 모임이 여럿 있었다면 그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것보다는 훨씬 가까웠을 것이다. 가깝기만 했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럼 무슨 보상까지도 있었을 거다. 뭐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인사청탁을 전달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드루킹이.
그러니까 뭐 그것은 그런 정도의 큰 그 요구를 할 만한 사람이면 도대체 어떤 일을 했을까? 정말 그 요구를 할 만큼 큰 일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음, 예. 조금 전에 그 고소고발 중에 어떻게 드루킹 것만 딱 찍어가지고 고소고발 취하하자라고 국민의당에다 얘기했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뭐 그 반론이 하나 나왔더라고요. 국회의원 캠프 관계자 문펜 카페지기 합쳐서 열한 건을 가져왔길래 문펜으로만 되어 있는 그 피고발인에 드루킹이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었다. 민주당으로서는 열네 명 중에 한 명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그
제가 지금까지 저 뭐 육 년 동안 여러 구태 정치들과 많이 싸웠습니다. 근데 이제 저 어, 수법들이 있습니다.
예.
전형적인 그런 수법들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
어, 대선 불복 아니냐. 차이가 커가지고 결과가 어, 안 달라졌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방어하는 논리도 있습니다.
어.
민주당에서 그렇게 논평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결국은 다 지나간 일이다. 과거는 잊어라. 뭐 괘념치 마라 이런 말 아닙니까?
아, 괴, 괘념치 말라로 들리, <laughs> 들리셨어요?
어디서 많이 <laughs> 들어본 이야기입니다.
이 이제 반론 입장에 대해서.
그래서 뭐 괘념치 말라 수법이 뭐 사실은 뭐 전형적인 구태정치 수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리고 또, 또 다른 수법이 있습니다.
아, 알, 예.
너도 더럽잖아.
그래서 뭐 진흙탕으로 끌어들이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사람하고 돼지가 뒹굴면은 사람은 더러워지지만 돼지는 좋아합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더불어 진흙탕 수법일 겁니다.
아우, 오늘 지금 단어들이요. <laughs> 준비, 준비하셨나 봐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뭐 후보의 입장을 듣는 거니까 지금 안철수 예비 후보가 보는 이 드루킹 사건의 본질은 이렇다, 이런 말씀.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당선 가능성 여쭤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최근에 나온, 가장 최근에 나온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를 보니까요.
예.
매일경제신문하고 엠비엔이 조사한 건데, 아, 매트릭스라는 기관에 의뢰해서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조사한 결과, 뭐 그 밖에 자세한 사항은 여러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보시면 되고요. 그중에서 이 부분, 민주당 예비후보 세 명 가운데 누가 나와도, 그러니까 박원순, 박영선, 우상호 누가 나와도 안철수, 김문수 두 후보를 누른다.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게다가 박원순 예비후보로 특정했을 때는 오십이 점 일 퍼센트가 나와서 안철수 후보 십삼 점 삼, 김문수 후보 십 점 일 퍼센트보다 크게 앞선다는 건데 지금 두 달이 채 안 남았거든요. 이게 뒤집기 한 판 가능하겠습니까?
지금 아직은 본격적인 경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저 후보가 정해져 있지 않았고, 그리고 또 남북 정상회담이 또 앞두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도 본격적인 경쟁은 오월 달부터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어 지금은 단순히 당에 대한 지지도가 훨씬 더 많이 반영되는 시기인데, 어, 저 특성상 그 다른 뭐라고 합니까?
음. 예.
총선은 또 대선은 정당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런데 지방선거는 어, 인물의 경쟁력이 훨씬 중요합니다. 우리 삶을 직접적으로 책임지는 자치단체장이기 때문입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오월부터 제대로 이제 결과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또 뭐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그 여론조사 중에서 지지율 삼, 사 퍼센트는 그건 믿을 수 없습니다.
지지율 삼, 사 퍼센트요? 그러니까 뭐
아, 저 그, 어, 응답률 삼, 사 퍼센트짜리
응답률 삼, 사 이게 이게 그런가요? 이 제가 자세하게 그 응답률까지 체크를 못했네요.
뭐 그런, 그런 저 그 여론조사들이 많이 발표되는데요.
아.
사실은 어, 삼, 사 퍼센트 정도 응답률은 언론 보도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사실은 그 내부적으로 이제 추세를 보기 위해서 분석용은 가능하겠지만 그게 이렇게 널리 언론에 저 알려지는 것 자체가 옳지 못하다고 저는 봅니다.
예, 뭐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반박은 합니다만 여하튼, 여하튼 뒤집기 한 판 가능하다는 말씀이잖아요. 결론은.
예, 그렇습니다. 뭐 뒤집기일지 아니면 원래 추세대로 가서 제가 당선될지 그거는 뭐 어, 돼봐야 아는 거죠.
예. <laughs> 알겠습니다. 짧게 한 질문만 더. 사실은 이제 일각에서는 처음부터 나오는 얘기가 자유한국당 김문수 후보하고 결국은 단일화하지 않겠느냐. 결국 지금은 두 분 다 아니라고 펄쩍 뛰시지만 마지막에는 결국 하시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저는 그 현명한 유권자들이 야권표를 한쪽으로 자연스럽게 모아주셔서 정부 여당 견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단일화는 없습니까?
결국은 마지막에, 예, 마지막에 판단하시면서 어, 누가 이길 수 있는 후보인가, 그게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겁니다.
예. 예. 누가 이길 수 있는 후보인가의 흐름을 보면서 마지막에는 단일화, 마, 마, 마지막에는 단일화 가능성도 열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박원순 시장을 이길 수 있는가, 유권자들이 표를 모아주실 겁니다.
음, 그러면 끝까지 완주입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지금까지 뭐 안 그랬던 적이 있습니까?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바른미래당 안철수 서울시장 예비후보였습니다.